놀라운 사실은 이 예수님의 교회, 음부의 권세가 흔들지 못할 거다. 그리고 예수님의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왜 천국의 열쇠라고 이야기할까요? 그 의미가 뭘까요? 천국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당시 열쇠하면 서기관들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서기관은 율법 교사들입니다. 율법 교사들은 어떤 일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에게 들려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천국에 제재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제재된 서기관들은 어떤 걸 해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가져다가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복음의 핵심, 그것이 뭘 의미하는지, 예수님의 죽음도 부활하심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걸 전하고 이 복음이 뭘 의미하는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이것을 선포하는 일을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복음을 들을 때 영혼이 구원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즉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천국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할 때 가정 바뀝니다. 변화됩니다. 영혼 구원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영혼들이 구원되어지고 삶의 지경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천국의 열쇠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들, 듣기 싫어한다고 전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어우러져 지내고 있는 친구들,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아현의 가족, 그래서 천국문을 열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위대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